자, 8번 홀 파3에 왔습니다. 지금 핀 위치 보니까 뒷그린의 중핀 같은데 한 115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칭으로 이제 공략을 하는데, 이 골프라고 하는 운동은 멘탈이 엄청 좌우하는 운동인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티 박스 앞에 해저드가 있으면은 이것 때문에 멘탈이 나가서 빠질까봐 대부분 이걸 안 빠뜨리게 하기 위해서 오른손을 퍼올리셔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과가 안 좋은 샷이 나오는데, 앞에 물이 있건 절벽이 있건 내가 잡는 채는 그만큼 랜딩 존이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가지고 자신 있게 치시면 됩니다. 이게 안 뜬다, 뭐 빠진다 이러면서 막 손목으로 퍼올려 치면 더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그 잡은 클럽을 믿고서 그냥 다 풀스윙 하시는 게 좋고요. 또 물이 있을 때는 그래도 클럽은 한 반 클럽 정도 잡고 치는 게 더 효과적이죠. 조금 짧게 맞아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딱 맞춰 치는 것보다는 한 반 클럽 정도 더 보고 치는 게 좋습니다.
오, 나이스. 야, good shot.
잘 쳤네요.
<laughs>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네, 나이스.
<laughs>
아깝습니다. <laughs> 제주도 갈 뻔했습니다. 다 데리고. <laughs> 한톡 쏘러. <laughs>
여기는 프로님 스트레이트 <laughs> 유리해 보이.
그러게요. 이 홀은 진짜 스트레이트가 나오면 더 좋겠네요. 생각한 대로 클럽은 조금 저는 백핀이어서 조금 클럽을 여유있게 잡았고요. 한번 셋업 잘 서서 그대로 한번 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야.
클럽이 애매합니다. 지금 제가 48도 웨지가 아까 계속 크게 나가가지고 이번에는 48도 웨지를 컨트롤해서 하프 스윙으로 지금 전에 있는 프로님이 너무 가깝게 붙여놔가지고 공을 맞추든가 홀에 집어넣든가 3대가 덕을 쌓아야 된다는 홀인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봤던 우측에서 좌로 흐르니까요. 홀컵을 확실하게 공략해 보겠습니다.
네.
거리는 한 10m 정도 됩니다.
첫 퍼팅은 거리죠. 거리감 잘 맞춰보겠습니다. 우측이 높아서 우측을 좀 볼 거고요. 거리감을 잘 생각하면서 퍼팅을 해보겠습니다.
어.
거리감 잘 맞췄는데 아깝네요.
이게 가까운 거리라고 해도 이게 버디 찬스니까 이게 좀 멘탈이.
그쵸. 아무래도 심적으로는 정말 놓치면 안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데서 보통 그냥 갖다 대버리면은 아무래도 스트로크가 안 나오기 때문에 방향을 잃어버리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좀 더 자신 있게 치는 게 좋습니다.
Nice!
아, 나이스 버디.
Nice birdie!
감사합니다. 홀인원이 아쉽네요. <laughs>
나이스 파.
Nice 파!
자, 이제 마지막 홀 왔습니다. 스프링힐스 9번 홀, 파4홀이고 좌측 dogleg 홀입니다. 여기는 뒤에서 이제 여기서 쳐보면은 엄청 좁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좁을수록 풀스윙을 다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좁다고 사람들이 스윙을 하다 말고 컨트롤 맞춰 친다고 하는데 좁을수록 피니시를 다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는 이제 가서 이제 서보면은 키 큰 나무가 보이거든요. 키 큰 나무 오른쪽을 향해서 방향을 잡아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좀 잘 쳐보려고 하니까 이렇게 힘이 들어갑니다. 예.
지금 마지막 끝자락까지 보는데 한 220, 230이면 나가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한 210 정도 유틸로 공략해서 two on 공략 해보겠습니다.
9번 홀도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그리고 티샷 하기가 어려워서 저는 200, 한 20m에서 30m 가거든요. 유틸리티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야, 자, 이게 욕심이 생기면 피니시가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손목이 안 풀리기 때문에 피니시가 안 되고 약간 밀려 맞는 부분이 생겨서 오른쪽 해저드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핀이 굉장히 어려운 데 있네요. 경사도, 그린 경사도 있고 왼쪽 구석 쪽에 꼽혀 있어서 저는 그냥 센터 보고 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저 핀 위치에서 잘못하면 왼쪽으로 가면 도로 쪽이기 때문에 센터를 보고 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음.
저 다음 홀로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드롭을 한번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1벌타를 먹고 요 해저드 라인에서 1벌타를 먹고 드롭을 하면은 두 클럽 이내에 드롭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클럽 잡고 마크한 다음에 또 한 클럽 잡고 여기서 마크하고 그래서 이제 무릎 밑으로 해서 드롭을 합니다.
음.
그거를 해서 볼이 그대로 서 있으면 여기서 이제 세컨 공략을 해야 됩니다.
음.
거리를 한번 재보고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핀이 왼쪽 끝에 걸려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공략을 해야 오르막 퍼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핀 하이로 최대한 56도 웨지, 컨트롤 샷 하프 스윙으로 일단은 공략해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그린에 와봤는데요. 제가 핀이 왼쪽 구석이어서 너무 어려운 위치였잖아요. 근데 센터를 보고 쳤는데 저것도 역시 그렇게 많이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핀이 좌우측 사이드로 있을 때는 이렇게 센터를 보고 치는 것도 좋은 샷의 공략입니다. 다음에 라운딩 가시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겁니다.
일단 아까 세컨 공략할 때 제가 핀 오른쪽을 보고 공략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은 피치 마크가 깃대를 기준으로 왼쪽에 떨어졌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원한 대로 방향이나 이런 거를 잘 섰던 것 같습니다.
음음음. 음. 음.
그리고 거리는 middle putt 요것만 넣으면 아무래도 제일 잘 치지 않았을까. <laughs> 우리 프로님들이 너무 잘 쳐가지고 저희 코스가 일단은 쉽지는 않고요.
네. 음.
변별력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 번씩 오셔가지고 라운딩 해보시면 저희가 올린 리뷰나 저희가 올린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아무래도 즐거운 라운딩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홀까지, 마지막 퍼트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르막 퍼팅이고요. 라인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그냥 저는 오르막에 스트레이트를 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버디.
아.
아깝네요.
파로 마무리합니다. 나이스 파. 아까 티샷 오른쪽 해저드 빠지고 세컨 이제 one putt 먹고 세컨 올려가지고 지금 보니까 8발자국 약간 오르막 컷인데 그래도 한번 파세이브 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파세이브는 무리였나 봅니다. <laughs> 아쉽습니다. 그냥 중앙 보고 쳤으면 되는데 제가 홀컵 오른쪽 끝을 봤거든요. 근데 공간만큼 빠졌네요. 자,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아.
마지막 퍼 살짝 우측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요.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즐거운 라운딩이었습니다.
그래도 스프링힐스는 잔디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린 빠르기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저희가 이제 세컨 이런 잔디를 보면은 다 잔디가 또 많이, 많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플레이하는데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덥긴 했지만 오늘 같은 날씨는 그렇게 더운 날씨가 아니기 때문에 바람도 솔솔 불고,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운딩 너무 즐거웠고요. 저보다 이제 훨씬 샷도 좋고 경험치도 많은 이제 프로님들과 동반 라운딩을 해봤는데 녹록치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일단은 최선을 다했고 제가 공략하고 싶은 거 아까 얘기했듯이 자기 구질을 믿고 그 다음에 자기 실력을 믿고 꾸준히 연습을 하시고 저희가 올리는 동영상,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은 골퍼가 되시고 아무래도 이제 좋은 타수로 저희가 보답도 드리고 아무래도 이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라운딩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 저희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날씨는 더웠지만 즐겁게 플레이했고요. 저도 같이 일하고 있지만 이 프로님들이랑 오랜만에 라운딩을 해봤습니다.
지금 잔디도 좋고 그린도 좋아요. 한번 기회 되신다면 스프링힐스 와서 꼭 라운딩을 해보시고 저희처럼 즐거운 라운딩, 더우니까 좀 더 물이나 뭐 아니면 소금 같은 거, 그런 보조식품 있잖아요. 그런 거 챙겨서 꼭 오셔서 한번 라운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또 찾아뵐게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